아, <clears throat> 지난 십일월 어, 여러분 뉴스에서 접하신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인도의 어, 노스 센티널 섬 원주민을 전도하려다가 어, 어, 살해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십 대 존 앨런 차오라는 어, 이 청년의 이야기가 뉴스를 통해서 소개가 되었습니다. 어, 아직까지 아무도 어, 외지인을 접촉한 적이 없고 문명을 어, 받아 본 적이 없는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자 어, 그곳에 들어갔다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이 청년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어, 때로는 비판도 때로는 애도의 소리도 함께 교차하는 이야기들이 들렸습니다. 그러자 아, 이 All Nations라고 하는 어, 기독교 단체의 국제경영 책임자인 메로호라고 하는 어, 이 담당자가 어, 한 가지 사실을 어, 언론에 공개했는데, 이 차우라는 청년에게 어, 그들의 훈련과 지원을 지금까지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분들은 생각하실 때 이 청년이 어, 받은 은혜가 있어서 즉흥적으로 내가 저 아직 예수를 모르는 저 원주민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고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즉흥적으로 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이 단체에 의하면 이, 어, 존 앨런 차우라고 하는 청년은 지난 팔 년 동안 노스, 어, 이 노스 센티널 섬 원주민 선교 사역을 위해 철저히 준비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면역력이 약한 이 원주민들을 위해서 열세 가지의 예방주사를 맞았고, 또 이 섬에 들어오기 위해서 문명의 사람들과 스스로를 격리시키면서 그가 선교를 위한 끊임없는 준비를 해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차오라는 청년은 한 번 그 섬에 들어갔다가 이 화살에 맞아 죽음을 맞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무려 세 번이나 그 섬에 들어갔다가 죽음을 맞은 것입니다. 처음에 그 섬에 들어가서 이 부족 근처에 다다랐을 때 활과 화살로 무장한 이 부족의 남자를 아, 만났다 그럽니다. 그때 아, 이 청년이 뒷걸음치면서 어, 말했다고 합니다. 내 이름은 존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면서 뒷걸음질을 치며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여러분 위험을 겪었고, 이제 세 번째 방문할 때에 그는 그 해안가에 있는 배 안에서 그의 마지막 일기를 썼습니다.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전 두렵습니다. 이곳에서 노을을 바라보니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태양이 마지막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 눈물이 납니다.
당신들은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시겠죠. 하나님, 전 죽고 싶지 않답니다. 하지만 저 섬에 가서 주님을 알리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어떻게 그토록 많은 죽음이 있었을까요? 이 일기가 마지막이 아니길 바랍니다. 만약 마지막이라면 그건 주님의 영광된 일이겠죠. 주님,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건 주님이 베푼 은혜입니다. 누군가 섬에서 나를 죽이려 한다 해도 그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설령 그들이 나를 죽이더라도 말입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왜 그는 죽을 줄 알면서도 그곳으로 갔는가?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이 땅에 안 오셔도 됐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시면 사람들 손에 죽을 걸 아시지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아시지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시간에 십자가의 죽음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깊이 담겨지는 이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김난도 교수가 매년마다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써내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천십구 년을 준비하면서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 년이라는 책을 그는 출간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이천십구 년에 한 가지 트렌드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컨셉을 중요시하는 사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여러분, 이 컨셉은 요즘에 핸드폰으로 많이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을 뿐 아니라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어떤 컨셉을, 컨셉으로 이 사업과 이 내용을 규정하느냐에 따라서 소비자의 반응이 여러분 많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기업들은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아가면 좋을까를 고민하고 그 컨셉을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컨셉으로 내년에 나아가면 좋을까요? 그 가운데 여러분 다른 나라의 그 컨셉을 차용하기도 하는데, 예를 들면 호텔에서 파리 시내에 그 파리의 분위기를 낸다든지, 아니면 해외의 유명한 도시들의 컨셉들을 여러 가지 백화점에서 구현해내는 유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컨셉 가운데 차용하는 가장 눈에 띄는 현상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로윈데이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가 교회를 다니든 다니지 않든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함께 누리고 즐기는 축제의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보면 크리스마스는 좀 조용합니다. 반면 할로윈데이 시월 삼십일일에 유령이나 괴물의 분장을 하고서 축제를 즐기는 그 서양의 할로윈데이 축제를 즐기는 시대가 우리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가슴 아픈 대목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우리, 그런 우리 사회가 가져온 결과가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았더니 그것은 우리에게 평화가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기억하면 늘 기쁨이 있었고 소망이 있었습니다. 온 가족이 아이들이 하는 연극을 보기 위해서 같이 교회에 모였고, 예수를 믿든 믿지 않았든 모두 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크리스마스가 되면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만찬을 즐기고 즐거운 시간, 그래서 가족 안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지금까지 우리는 경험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족과 상관없이 내가 즐기는 시간이 되었고, 이제는 괴물이나 다른 이상한 모습으로 분장하는 것이 더 즐거운 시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평화의 왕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에 수많은 천사들이 그 하늘에서 최초의 크리스마스 캐럴을 불렀습니다. 그게 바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찬양을 천사들이 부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로다. 예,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평화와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곧 평강의 삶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평화롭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 건강 때문에, 물질의 문제 때문에, 가족의 문제 때문에, 직장의 문제 때문에.
그 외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평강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인생의 평강은 어떤 것이고 우리는 어떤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인생의 평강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사야 구 장 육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했냐면 평강의 왕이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천사도 이 하나님의 이 땅에 평화가 임했음을, 임했음을 찬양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아는 평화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좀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평화는 어떤 평화입니까? 내가 노력에 의해서 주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면 우리의 인생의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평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통해서 이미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또 다른 말을 표현합니다. 평강의 왕과 더불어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 아버지 하면 하나님을 떠오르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했는데, 이 영존하신 아버지가 영어 성경으로 보면 Everlasting Father라고 해서 영원한 아버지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집안에 아이들만 어, 있을 때 부모님께서 어린애들에게 아빠 엄마가 잠시 다녀올 때가 있으니까 너희들 잘 재밌게 놀고 있어라, 아빠 엄마는 일곱 시에 올 거야 하고 외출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뭐 부모님 안 계시니까 신이 났습니다. 보고 싶은 티비도 마음껏 보고 뭐 재밌게 노느라고 집이 이제 난리가 난 것이죠. 그래서 일곱 시가 됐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안 오세요.
오시겠지? 여덟 시가 됐는데도 안 오시는 것이죠. 그때 이 아이들 마음속에 점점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다시 전화합니다. 어머니 아버지에게. 그런데 전화도 안 받습니다. 분명 오신다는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시지? 두려움이 다가오자 아이들 사이에 평화가 깨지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다툰 것도 아닙니다. 아이들이 집에 여전히 똑같이 있지만 아이에게는 평화가 없습니다. 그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에서 띠리릭 하더니 부모님이 들어오시는 것이죠. 아이들이 기뻐서 와 하고 뛰어갑니다. 엄마 아빠 하면서 부모님 품에 안깁니다. 왜 이제 오세요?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부모님이 그래 수고들 했다 하고 집을 딱 보는데 이게 웬걸요, 집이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 부모님들이 반갑긴 하지만은 너무 난리가 났으니까 꾸짖는 것이죠. 너희들 누가 이렇게 어질, 어질렀어 하면서 아이들에게 꾸지람을 주는데, 신기한 것은 부모님이 꾸짖지만 아이들의 마음에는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평화가. 왜요? 어머니 아버지가 집에 계시니까요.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을 통해 이 땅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은 죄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하셨고 마귀로부터의 벗어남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외롭게 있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이 어느 곳이든지 우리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느 곳이든지 말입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제가 저 너무나 기쁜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권사님 한 분, 권사님께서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지난주에 여러분 수술을 하셨습니다. 다행히 수술로 잘 마치시고 어제 퇴원하시고 지금 보니까 성가대도 앉아 계시네요. <laughs> 예. 여러분 처음 이 암 진단을 받으시고 수술하시고 퇴원하시기까지 십팔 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근데 어제 권사님이 퇴원하시면서 저에게 전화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목사님 십팔 일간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아, 제가 그 말씀이 얼마나 가슴이 뜨거웠는지요. 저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수술실도 그 어느 곳도 권사님에게는 은혜의 자리였을 뿐 아니라 평강의 자리이셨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참 평강의 왕이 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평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겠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뭡니까? 우리에게 얻어지는 평화는 우연히 얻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수고와 계획 속에서 우리에게 평화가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우리는 주신 평화를 아멘 하고 받아 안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지어다. 아멘하고 안으면 되는 것이죠. 반면 여러분, 거짓된 평화도 있습니다. 평화는 우연히 이루어진다. 평화는 잘 만들어가면 된다. 예, 잠시 평화를 누릴 수 있지만 그것이 영원하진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생각하면 나라 간에 전쟁이 없고 가정이 화목하고 이웃 간의 관계가 좋은 것을 말합니다. 예, 그럴 때 평화가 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의 특징은 뭐냐면 그 평화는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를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구원입니다. 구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오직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평강의 왕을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했는지 안타깝습니다만, 유대인들은 특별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킵니다. 근데 어떻게 거룩하게 지키냐면 그 안식일을 평화로운 안식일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뭐라고 인사하냐면 샬롬 합니다. 샬롬, 당신에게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인사하는데, 안식일이 되면 뭐라고 인사하냐면 사밧 샬롬이랍니다. 이 사밧이란 말이 뭐냐면 안식이란 말인데, 평안한 안식일을 보내십시오가 그들이 인사한 것이죠. 근데 유대인들이 안식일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그들이 분명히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거룩해져야 안식일의 평화를 누릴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이 시작되는 저녁 만찬 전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반드시 포도주를 나누어 마십니다. 그리고 그 포도주를 나누는 것이 뭐냐? 평화의 임재를 위한 성결 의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포도주를 마심으로 우리가 성결하게 되므로 이 안식일에 평화로운 안식일을 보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드시면서 너희의 죄 사함을 위하여 흘리는, 위해 흘리는 피라고 하셨을 때 제자들이 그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던 것은 늘 포도주로 성결케 되고 그로 인해 평화가 임재하는 것을 그 유대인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의 피가 그들을, 그들의 죄를 용서하는 거라는 것을 그들이 쉽게 아멘할 수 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평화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될 때에 우리가 영원한 평화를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모두 다 구원의 영광을 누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구 장의 말씀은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일 뿐 아니라 이제 내가 평화의 왕이요 이 땅에 온전한 평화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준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의 평화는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를 위해 준비하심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누가복음 이 장의 천사들의 찬양만을 들었다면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면 모든 것을 짠 하고 다 해결하신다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늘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하나씩 그 일들을 열어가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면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하면 즉각 응답받는 것도 있지만 내가 기도하면 오랜 시간이 걸려 응답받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 하나님은 뭘 하셨습니까? 나를 바라만 보고 계십니까? 아니지요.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해 오늘 그 기도를 들으시는 순간부터 응답하실 때까지 그 일을 하나하나씩 그 일을 이루어 가시고 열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과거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만 독일의 동독과 서독이 나뉘어져 있다가 그들이 한 나라로 통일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통일이 되었느냐? 김정은 교수는 이를 우연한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원래 이 동독과 서독은 여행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동독에서 그 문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동독 사람들이 원하니까 말이야, 늘 발표는 여행의 자유화를 하고 국경을 개방하겠다 말했습니다. 근데 언젠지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날도 이 뭡니까 샤보프스키라고 하는 당시 동독 공보 담당 정치국원이 그 인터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국경을 개방하고 여행 자유를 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데 그때 이 공보 담당관이 얼큰하게 한 잔을 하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기자가 물어본 것이죠. 언제 합니까? 그런데 예상이 없는 답변이 나오거든요. 뭐라고 하냐면 right now, 지금 즉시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그 한마디가 나가자마자 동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권을 들고 서독 땅을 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행이 오고 가면서 통일이 이루어졌다. 즉 김정우 교수는 뭐라고 하냐면 말 실수가 통일의 이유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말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물론 독일의 정부들이 많은 노력도 했겠지만 통일이 되기까지 이십 년간 서독의 교회들은 그 교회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동독에 있는 교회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 공식적으로 줄 수 있겠습니까? 비공식적으로 어렵게 어렵게 그 돈을 전달하는데 이십 년간 그걸 위해 칠백 명의 순교자가 남았습니다. 그러나 독일 교회는 끝까지 서독의 교회가 독일의 교회를 도와주요, 서독의 교회는 자신들의 땅을 나누어 저 동독의 교회의 살림을, 살림을 일으킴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교회를 그곳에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예, 통일은, 독일에 온 평화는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서독의 교회들이 자신의 떡을 나누어 저 동독의 교회를 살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이번에 우리가 또다시 맞이하게 될 성탄절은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일 뿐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 성탄절은 힘든 내 가정, 힘든 내 육신, 힘든 내 직장, 어려운 이 나라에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할 것은 먼저 평강의 왕이신 예수 안에서 그러므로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풀리지 않는 모든 것들을 풀어서 새롭게 하시는 참 평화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